자, 이 동영상은 천재 교과서 Middle School English 쓰리 중삼 천재 교과서 김진환, 김진완 교과서의 해설 강의 자료입니다. 어, 교과서 일과, 일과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Unit 일, Bora Sunday. 자, 보라의 일요일, 보라의 하루가 나오겠죠. It is Sunday morning and Bora is at her desk. 자, 일요일 아침입니다. 자, 이, 여기서 it은 비인칭 주어라 해서 특별하게 예, 뜻을 부여하지 않죠. And Bora, 그리고 보라는 is at her desk. 그녀의 책상에 있습니다. 책상 앞에 앉아 있다는 뜻이겠죠. It has been a busy week for her. 자, 어, it has been 어, 뭐였습니다. 뭐였다? A busy week. 바쁜 일주였습니다. For her. 보라 그녀에게 바쁜 일주일이었습니다. 일주일을 다 보내고 일요일 앉아 있다는 거죠. She has tried to catch up, but she couldn't not finish all of her homework. 자, she has tried to. 자, try to 부정사하면 뭐 하려고 애쓰다. 그 다음에 노력하다 이고요. catch up 하면 따라잡다라는 뜻이고요. 그 try to, try라는 동사가 현재 완료 시제로 온 거죠. 그래서 그녀는 어, try 하려고 애써왔습니다. 아, try 해왔습니다. 뭐 하려고? To catch up, 따라잡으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즉 일주일간 뭔가를 따라잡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 하느라 매우 바빴다는 이야기고요. 자, but 그러나 she could not finish. 그녀는 끝낼 수 없었습니다. All of her homework. 그녀 숙제의 모두를, 과제를 전부 다 어, 하지 못했다라는 뜻입니다. 됐나요? She takes out her notebook and looks at uh, the list of homework that is due tomorrow. 자, she takes out. 그녀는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꺼냈습니다. 될 수 있겠죠. 지금은 꺼내다라고 하면 되겠죠. Her notebook. 그녀의 노트를 끄집어냈습니다. 가방에 쓰든지 책장에서 꺼냈겠죠. And looks. 그리고 look, looks at 살펴봅니다. 봅니다. The list 목록을 of homework 숙제 과제 목록을 살펴봅니다. 자, 그 과제는 어떤 과제다? That으로 관계대명사로 설명합니다. Be due. 자, due는 어, 기한이 언제인, 즉 마감이 언제인. 원래 due에는 의무란 뜻이 있습니다. 그 의무적이라는 뜻이 있는데요. 그래서 due 다음에 어떤 시간이 오면 음, 언제까지 뭐 제출 기한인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죠? 내일이 제출 기한인 숙제들의 목록을 살펴보고 있다. 그 말이 되겠죠. 내일까지 끝내야 된다는 이야기죠.
보라 decides to do the science homework first because science is her favorite subject. 자, 보라는 decide 결정합니다. To do 할 것을 결정합니다. 예, decide는 준동사를 목적으로 취할 때 to 부정사를 취합니다. 그래서 보라는 하기를 결정합니다. 무엇을 하나요? The science homework, 과학 숙제를 first, 먼저 하기로 결정합니다. Because, 왜냐하면 science is her favorite subject. Science는, 과학은 그녀의 가장 좋아하는 과목이기 때문입니다. 됐나요? 체크 문제. Why did Bora decide to do her science homework first? <clears throat> 보라는 왜 어, 과학 숙제를 먼저 하기로 했죠? 자, 우리말로 하면 science가 보라의 가장 좋아하는 과목이기 때문이죠. 그럼 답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 because science is her favorite subject. 이렇게 하면 되겠죠. Because science is her favorite subject. 됐나요? 자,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보라 looks around her desk. 어, 보라는 looks around, 둘러봅니다. Her desk. 그녀의 책상을 둘러봅니다. The desk is so messy that she decided to tidy it up first. 자, the desk, 책상이 is 어떤 상태이네요. So messy, 너무 엉망인, 지저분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that 이하를 합니다. She decides, 그는 결, 그녀는 결정합니다. 자, tidy up 하면 깔끔하게 정리하다라는 동사가 되고요. 그것을 to 부정사로 넣은 거죠. 그리고 정리할 대상이 it인데 어, 대, 그 목적어가 대명사일 때는 이어 동사, 이렇게 동사와 부사가 결합된 동사 사이에 끼워 넣어야 되죠. 그래서 어, she decides to tidy it up first. 먼저 정리하기로, 깔끔하게 정리하기로 결정합니다. 여기서 지금 tidy up도 잘 살펴보셔야 되지만 so 형용사 that 구조입니다. So 부사도 가능합니다. That 구조가 있으면 너무 형용사 해서 또는 부사스러워서 that 이하를 한다. 결과적으로 that 이하를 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그래서 책상이 너무 엉망이어서 그녀는 뭐 하기로 결정합니다. 이 구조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문장. She puts all the books back uh, onto the bookshelf. She put. 자, put back 하면 되돌려 두는 거니까 갖다 놓는다, 어, 제자리에 갖다 둔다 정도 하면 되겠죠. 그녀는 제자리에 갖다 둡니다. All the book, 모든 책을 어, 디 위로? Onto the bookshelves. 자, shelf 하면 선반이 되고요. 책장이라는 뜻도 됩니다. book이 붙었으니까 확실하게 책꽂이 하시면 되겠죠. 책꽂이 위로 되돌려 둡니다. 갖다 놓습니다.
She puts away her pencils and paper. 자, put away 하면 치워버리는 거죠. 그녀의 연필과 종이들을, 종이를 치웁니다. Now the desk is tidy. 자, 이제는 그 책상이 매우 깔끔합니다. 아까 여기서는 tidy가 동사로 쓰이고요. tidy up 하면, 그 다음에 형용사로 하면 깔끔한이란 뜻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책상이 깔끔합니다. And she feels ready to work. 자, 그리고 그녀는 이제 느낍니다. 자, ready to 동사 원형하면 동사 원형할 준비가 된 그 뜻입니다. 그녀는 이제 느낍니다. 공부할 준비가 되었다라고 느낍니다. 됐나요? 자, 공부 못하는 학생들의 특징이죠. 바로 공부하면 되는데 딴 일을 먼저 하죠. 자, 보라에게 이제 공부가 될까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Suddenly, she feels hungry. 아, 갑자기 그녀는 느낍니다. 배고프다고 느낍니다. 그죠? Feel이라는 동사가 형용사를 보어로 취하는 이형식 문장인데 의미 전달은 큰 문제가 없지만 어, feels 배고프게 느낀다 로 해석하지만 이 hungry를 부사로 쓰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형용사 형태를 쓰셔야 됩니다. 어, 그 다음 she goes to the kitchen to see if there is anything to eat. 자, she goes to the kitchen. 자, 그녀는 부엌으로 갑니다. To see, 보기 위해서. 자, 뭘 볼까요? If 이하를 보아야 되죠. 자, 우리 if가 뭐 한다면이라는 조건을 어, 나타내는 부사절을 이끌 때 접속사 if도 되지만 지금은 문맥상 see, 무엇을 볼 것에 대한 목적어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if가 이렇게 명사절을 이끌면서 해석은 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어, 뭐 한다면 할 때 if는 조건을 조건절을 이끄는 접속사 if라고 하고요. 지금처럼 어, 목적어가 되는 절을 이끌 때 뭐인지 아닌지로 해석하고요. 명사절을 이끄는 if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see 뒤에 목적어가 돼야 되니까 there is anything, 어떤 것이 있다, to eat, 먹을 것이. 근데 if가 붙었으니까 먹을 어떤 것이 있는지 없는지를 see, 보기 위하여 부엌으로 갔다, 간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나요? 중요한 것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She finds 라면 and she feels happy. 자, 그녀는 라면을 찾아냅니다. And she feels happy. 그리고 행복하게 느낍니다. 아, 또 마찬가지입니다. Feel 형용사, feel 형용사. 됐나요? 자, 그 다음 문장. After eating the ramen, Bora goes back to her desk. 자, after eating, after가 전치사로 보시고요. 어, it, Eating, 예, 요 전치사가 아니고 예, 접속사죠. 죄송합니다. 그러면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지 않고 이렇게 ing가 나오면 어려운 말로 분사 구문이라 하는데 어, 지금은 간단하게 먹고 난 후에 정도로만 하고 일단 넘어가십시오. The 라면. 라면을 먹고 난 후에 됐나요? 보라 goes back to her desk. 보라는 그녀의 책상으로 돌아갑니다. She reads through the steps for the science homework. 자, 어, 그녀는 읽는데요. Read through 하면 자세히 읽는 것이라, 읽는다라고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됐나요? 자, 그는 자세히 읽는데 무엇을 읽는다? 예, the steps, 절차죠. 스텝은 원래 발걸음, 계단, 어떤 과정 될 수 있는데요. For the science homework니까 과학 숙제의 절차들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됐나요? 어떻게 지금 당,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보는 거죠. 이 말은 왜 나왔을까요? 그냥 과학 숙제 하면 되는데 어, 그 앞에 또 준비 단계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조금 강조하는 재밌는 표현이죠. 자, 어쨌든 그녀는 꼼꼼하게 읽고, 읽고 있습니다. 어, 본문 내용이 아니라 뭘 읽고 있다? 예, 과정을 읽고 있습니다. 어, 수, 과학 숙제하는 과정을 꼼꼼하게 읽고 있습니다. 됐나요? 그 다음 음, 과정 절차라고 하시면 되고요. She learns that she needs to find some information on the internet. 자, 그녀는 learns that 하면 that 이하라는 사, that 이하를 알게 됩니다. 배우게 됩니다인데 문맥상 알게 된다가 자연스럽겠죠. She needs to find, need to 플러스 동사 원형하면 뭐 할 필요가 있다. 그녀는 어, find, 찾을 필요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자, 무엇을 찾는다? Some information, 정보를, 어떤 정보를 on the internet, 인터넷에서 찾을 필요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됐나요? So she turns on the computer. 그래서 그녀는 컴퓨터를 켭니다. 예, 컴퓨터를 켰습니다. 불안하죠? 이제 공부를 할 수 있을까요? 자, 그 다음 A few minutes later, she gets a call from her friend Jinho. 자, a few minutes later, 몇 분 후에 she gets a call, 전화를 한 통 받습니다. From her friend Jinho, 그녀의 친구 진호로부터. 자, 그녀의 친구 뒤에 나온 컴마는 어, 또 다른 사람을 연결한 병렬의 컴마가 아니라 동격의 컴마입니다. 그래서 이 friend가 진호죠. 지, 아, 죄송합니다. 지호죠. 어, 그녀의 친구 지호로부터 전화를 한 통 받습니다. 자, 그 다음 he asks Bora if she can watch a movie with him at twelve thirty p m 자, 그는 요청합니다. 물어봅니다. 보라에게 자, if 역시 이번에도 인지 아닌지를 ask에 대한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죠? 물론 보라도 목적어입니다. 누구에게, 근데 무엇을? 예, 직접 목적어를 지금 if절이 끄는 거죠. 목적어니까 조건절이 아니라 명사절이겠죠. 명사절이 되면 if는 인지 아닌지를 해석합니다. 그죠? She can watch. 그녀가 볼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라에게 물어봅니다. 됐나요? 자, watch a movie 하면 영화 보다죠. 그죠? With him. 그, 그와 함께 어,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에 어, 함, 그, 그와 함께 영화를 볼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라에게 물어봅니다. 됐나요? 보라 can't say no to him. 자, 보라는 말할 수 없어요. no라고 거절할 수 없었다는 말이죠. 누구에게? To him. 그에게. 어, 과제하면 no라고 해야 되죠. 그죠? So she decides to do her science homework when she gets back home. 자, so 그래서 그녀는 결정합니다. 할 것을 그녀의 과학 숙제를 언제? When she gets back home. 그녀가 집으로 돌아왔을 때 하기로 결정합니다. 자, 그녀가 집에 돌아올 시간은 영화 보고 미래의 일이죠. 지금 결정하는 건 현재고 미래의 일인데 will get으로 쓰지 않는 이유가 왜 그렇다? 네, when 이하의 요 내용이 뭐 할 때라고 때를 나타내는 부사절이죠. 그럴 때는 현재를 써서 미래의 뜻을 나타낸다. 굉장히 중요한 문법입니다. 그래서 she will get 하면 틀리고요. She get 하고 나서 s까지 붙여야 현재형이 됩니다. 뜻은 미래로 해석하십니다. 됐나요? 그래서 그녀는 보라는 집에 돌아와서 과학 숙제하기로 결정한다. 됐나요? 보라 plans to come home around three p m but ends up getting back home around six p m. 자, 보라는 계획합니다. plan to 부정사. 뭐 하기로 계획합니다. plan이 계획이란 명사도 되지만 동사로 계획하다도 되고요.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이라서 s가 붙은 거죠. 이게 동사입니다. 어, 보라는 to come home 집에 오기로 계획합니다. Around three p m 어, 세 시, 오후 세 시 즈음에, around는 그 즈음에, but 자, ends up. 자, 이 end에 s가 왜 붙었을까요? 네, 이 plans와 동급이죠. end가 동사로 쓰였고요. 이 동사가 end up ing 구문입니다. 뭐라고? 결국은 ing 하게 되다 이렇게 해석하시거든요. 그래서 보라는 계획하고 있고요. 했고요. 그리고 결국은 ing 하게 된다 이 말이죠. 결국은 getting back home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Around six p m 어, 여섯 시 즈음에 돌아오게 됩니다. 됐나요? 자, check up 질문입니다. <clears throat> 어, why did Jiho call Bora? 어, 왜 지호는 보라에게 전화를 걸었나요? 어, 뭐 하려고? 같이 영화 보러 가자라고, 영화 보러 갈 수 있는지 물어보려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영어로 하면 to ask Bora to watch a movie with him 뒤에 뭐 at twelve thirty p m 덧붙여도 좋겠습니다. 됐나요? To ask Bora to watch a movie with him at twelve thirty p m 이게 정답이 되겠네요. 됐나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After dinner, Bora goes online again uh, and soon comes across an article about her favorite singer. 자, after dinner, 저녁 식사를 한 후에 Bora goes online again. 보라는 다시 온라인으로 갑니다. 인터넷 검색하러 들어갔다는 거죠. And soon comes across. 그리고 곧, 자, goes와 comes가 동급이죠. 그죠? 동사 하나, 동사 둘. Come across 하면, 예, 뭐 하게 되다, 우연히 뭐 하게 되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러면 원래는 뭐 하러 갔는데, 예, 정보 검색하러 갔죠. 그런데 어, 우연히 come across, 만나게 됩니다. 무, 무엇을? An article. 그 인터넷의 기사를 말하겠죠. Article은 기사문, 기사라는 뜻입니다. About her favorite singer. 그녀의 가장 좋아하는 가수에 관한 기사를 우연히 만나게 됩니다. 됐나요? She likes him so much that she never misses any news about him. 자, she likes him. 그녀는 자, 여기서도 so that 구조가 또 보이죠. 자, 그녀는, 보라는 그를, 그 가수를 좋아하는데 너무 많이 좋아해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는 절대 놓칠 수 없다 그 말이죠. 놓치지 않는다. 어, any news, 어떤 뉴스라도 about him, 그에 관련된. 됐나요? 공부해야 될 보라가 지금 가수 기사를 검색하고 있습니다. She reads a few more articles and leaves some comment. 자, 그녀는, 보라는 reads, 읽습니다. A few more articles. 몇 개의 더 많은 기사들을 읽습니다. And leaves, 그리고 남깁니다. Some comment. 자, comment는 의견을 단 어, 말이죠. 그래서 말, 의견, 뭐 평가 등등 댓글을 달았단 말이겠다. 그죠? 그래서 몇 개의 댓글까지, 어, 코멘트까지 남깁니다.
When she finally goes back to her science homework, it is already ten and nine. 네. When she finally, 그녀가 마침내 goes back, 돌아갔을 때 어디로? To her science homework, 그녀의 과학 과제로, 과학 숙제로 돌아갔을 때 it's ten and nine, 밤 열 시였다는 겁니다. Already가 끼어들었죠. 이미 밤 열 시입니다. She's so sleepy that she can't come, uh, focus on her homework. 자, 또 so that 구조가 나옵니다. 그죠? 그녀는 너무 sleepy, 졸려서 결과적으로 that 이하를 했다 이 말입니다. She can't focus on. 자, focus가 동사가 되면 집중하다, 초점을 맞추다 그런 말이거든요. Can't focus on이니까 어디에 집중할 수 없었습니다. Her homework, 그녀의 과제에. 됐나요? 체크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What did Bora do on the internet? 자, 보라가 인터넷에서 무엇을 했나요? 자, 보라는 그가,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과, 가수에 대해서 기사를 읽고 그리고 코멘트를 남겼죠. 이걸 영어로 하면 she read some, 어, 과거니까 she read some articles about her favorite singer and left some uh, comments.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천천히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She read, R E A D, some articles about her favorite singer and left some comments. 됐나요? 이렇게 해서 본문에 대한 해설 강의는 어, 정리를 하고, 그러면 그 다음에 어, 어, 일과에 나오는 주요 문법 사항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를 살펴볼 텐데요. 어, 본문 해설에서 여러 번 강조했었죠. So that 구조입니다. So 더하기 형용사 또는 부사 that 하면 너무 뭐해서 that 이하 일을 하다 결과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if. 자, 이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 조건절을 이끄는 if와 대비해서 이해하셔야 되죠. 어, 조건절을 이끄는 if는 뭐 한다면 해석하시고요. 그쵸? 그 다음에 크게는 부사절이 되죠. 그런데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는 명, 그 if 뒤에 절을 명사처럼 뭐 하는지 안 하는지 이렇게 명사로 해석을 하시고, 특별히 더해지는 뜻은 인지 아닌지라고 하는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보통 이 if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앞에는 이 if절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들이 오죠. 어, 그 동사들 자주 나오는 동사들이 있습니다. 그것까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so that 구조입니다. So 더하기 형용사 또는 부사, 그리고 that하고 새로운 주어 동사가 나오면 너무 형용사 부사해서 결과적으로 주어가 동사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예문을 볼까요? She was so tired that she couldn't work more. 자, 그는 너무나 피곤해서 tired를 형용사로 볼 수 있죠. That, 그래서 he couldn't work more. 그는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Lucy is very tall. She can find her easily. 자, 루시는 키가 매우 큽니다. 그래서, 아니, 그래서 말은 없죠. We can find her. 우리는 그녀를 쉽게 찾을 수 있다. 이 두 문장을 so that을 이용하면 한 문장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루시가 키가 너무 커서 우리가 쉽게 찾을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so that을 이용하면 Lucy is so tall that we can find her easily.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죠. 됐나요? 그 다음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if. 어떻게 해석한다? 인지 아닌지의 뜻을 나타내며 이 주어가 동사인지 아닌지 이 부분은 뒷부분 전체로 전체를 예, 명사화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주로 don't know, 알지 못한다. 뭐를? If 이하를, 인지 아닌지를 알지 못한다. Wonder, 궁금해하다. If 이하를, 인지 아닌지를 궁금해하다. Not sure, 확신하지 못한다. If 이하를, 어, 인지 아닌지를 확신하지 못한다. 이렇게 많이 쓰인다는 거죠. 물론 이런 구문 말고 다른 일반 동사의 목적으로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만 어, 이런 동사 뒤에 어, 예, 이것은 백 퍼센트 동사라고 할 수는 없죠. Not sure는 원래 다른 동사가 앞에 있어야 됩니다. 그죠? 어쨌든 이런 말들 뒤에 if가 인지 아닌지로 잘 쓰인다는 겁니다. 예문을 볼까요? I don't know if he is married. 나는 알지 못한다. 그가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지 못한다. 됐나요? I wonder if you can help me tomorrow. 나는 궁금하다. 너가 나를 내일 도와줄 수 있는지 없는지가 궁금하다. 됐나요? 그래서 빈칸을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I'm not sure blank he can finish his work in an hour. I'm not sure. 나는 확신하지 못합니다. 그가 끝낼 수 있는지 없는지 그의 일을 in an hour, 한 시간 후에. 자, 그러면 끝낼 수 있는지 없는지니까 뭐가 와야 되겠다? 예, if를 A를 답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 not sure 뒤에 이렇게 올 수 있습니다. 그죠? Be sure 요 구조죠.
자, 그 다음 The place was so noisy blank I couldn't study. 자, 그 장소는 너무 시끄러워요. 나는 공부를 하지 못했, 할 수 없었어. 너무 시끄러워서 나는 결과적으로 공부를 못했다니까 so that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어, B번 that이 답, 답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어, 다른 예문들을 조금 더 보면 이번엔 답이 나와 있습니다. 어, 그냥 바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I don't know if he is telling the truth. 나는 모른다. He is telling the truth. 그가 진실을 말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모른다. 그래서 if가 들어가야 해결이 됩니다. 그 다음 This soup is very hot 이라는 하나의 문장과 I can't eat it. 내가 그것을 먹을 수 없다라는 문장을 연결된 한 문장으로, 아니, 연결된 의미 구조로 본다면 한 문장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그 수프가 너무 뜨거워서 결과적으로 내가 그걸 먹을 수 없다 이 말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한 문장으로 하기 위해서는 so that 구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This soup is, <coughs> this soup is so hot that I can't eat it. 됐나요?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그녀는 너무나 친절해서 모두가 그녀를 좋아한다는 말을 so that everyone을 사용해서 한다면 she's so kind, 너무 친절해서 that 결과적으로 everyone likes her, 모든 사람은 그녀를 좋아한다. 이런 문장을 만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나는 그녀가 그 책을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를 확신할 수 없다. 그 말이죠. I'm not sure if she read the book. 어, 그녀가 그 책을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물론 이게 과거의 뜻이라면 read라고 읽으셔야 되겠죠. If she read. 어, 여기서 이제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선생님, if절에서는 현재를 써서 미래 뭐 그런 거 아닌가요? 헷갈리, 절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그건 if가 만약 뭐 한다면 일 때 하는 이야기고요. 그죠? 그래서 명사절을 이끌 때는 과거 시제는 과거 동사로 쓰시면 되고요. 미래 시제는 미래 시제를 쓰시면 되고 현재 시제는 현재 시제를 쓰시면 됩니다. 지금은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니까 과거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she read라고 하셔야 되겠습니다. 됐나요? 왜? if는 명사절을 이끄니까 뭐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는 부사절 상황과 전혀 관련이 없다는 겁니다. 됐나요? 자, 여기까지 어, 일과의 문법 다 살펴보았습니다.